안녕하세요. 자산 인사이드입니다. 평소 알고 싶었던 지역의 입지, 교통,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부동산까지 자산 인사이드가 함께하겠습니다. 열세 번째 지역은 강남구입니다. 조선시대부터 천구백육십이 년까지 경기도 광주군 완주면 대왕면 지역이었으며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특별시의 행정구역 대확장에 따라 성동구에 편입되었습니다. 명목상으로는 한성부 행정구역에 속했던 성저십리와 다르게 지금의 강남구 지역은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 대확장 이전까지는 경기도의 시골이었습니다. 경기도 광주군에 속했다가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 대확장 때 와서야 성동구로 편입되어 천구백칠십오 년에 강남구로 분리 독립하였습니다. 하지만 칠십 년대 본격적인 개발과 팔학군, 그리고 테헤란로를 중심으로 한 업무지구 등이 등장하면서 종로, 중구에 이은 서울의 부심으로 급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 년대 강남 개발이 본격화되면서 천구백칠십오 년 성동구 중 한강 이남 전역, 현 강남구 플러스 서초구 플러스 송파구 플러스 강동구가 강남구로 분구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탄천 동쪽 지역이 강동구, 현 강동구 플러스 송파구로 분구되었고 천구백팔십 년 방배동과 동작동, 일부였던 반포본동을 관악구에서 편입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강남대로 서쪽 및 도곡동이 서초구로 분구되었고 바로 다음 해인 천구백팔십구 년 서초구로 넘어갔던 도곡동을 다시 강남구로 환원하는 대신 포이동, 염곡동 동산말, 염곡동, 내곡동, 신원동이 서초구로 넘겨주어 현재의 행정구역이 되었습니다. 강남 개발은 대한민국 최초의 대규모 신도시 개발이자 대한민국의 경제적 중심을 아예 옮겨버린 가장 성공한 신도시 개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골에 가까웠던 강남이 본격적으로 개발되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부터였습니다. 서울시는 영등포구 반포동에서 성동구 삼성동에 이르는 땅 팔백만 평을 토지 구획 정리사업지구로 지정해달라고 건설부에 요청하였고 십이월 이십팔일 건설부가 이를 승인하면서 법적으로 개발이 허가되었습니다. 강남은 당시 서울 시민들에게 교통 불편하고 살기 좋지 못한 시골 동네로 인식되어 개발이 무척 어려웠기에 서울시에서는 논현동 공무원 아파트를 시작으로 한강변의 반포 주공아파트 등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조성했습니다.
상공부 등 정부 부처와 관공서 이전이 추진되어 법원, 검찰 청사 등이 옮겨왔으며 다양한 기반시설 투자도 집중됐습니다. 이렇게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관심이 부족하자 천구백칠십이 년 사월 강남으로 인구 및 자본 이전을 유도하기 위해 강북도시기능을 억제하는 특정시설 제한구역 도치라는 특단의 정책을 실시하였고, 이때부터 강남으로 명문고교, 기업과 상점들이 옮겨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때 반포동 주공 아파트 등이 완공되고 뒤이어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압구정 현대아파트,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대치 은마아파트가 완공되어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입주가 시작되었고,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의 영동 개발은 놀랍게도 십여 년 만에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이것도 부족해 잠실 개발, 개포지구 개발, 수서지구 개발, 이천십 년대에 오면 내곡, 세곡 보금자리 지구 개발 등으로 시가지가 계속 확장되었습니다. 강남구는 계획도시로 설계된 바둑판식 도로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 강남 개발을 시점으로 서울의 다른 많은 지역들도 계획도시로 설계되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바둑판형에 가깝게 설계되었습니다. 같은 시기에 개발된 서초구에 비해서도 더욱 바둑판형이라 대부분의 블럭이 직사각형의 형태에 가깝습니다. 오거리 이상의 복잡한 교차로도 없으며 로타리도 골목에 있는 걸 빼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때문인지 도로명 주소가 시범 실시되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도시철도 노선은 일본 도쿄의 미나토구에 버금갈 만큼 촘촘하게 배치되어 있으나 어마어마한 유동인구를 다 소화해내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동서 노선은 이 호선, 삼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등으로 잘 갖춰진 편이나 남북 노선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나마 수인 분당선과 신분당선이 있는데 한쪽은 강남리 마을 전철 논란이 일었고 신분당선은 강남구와 서초구 경계에 걸쳐 남서쪽 끝자락으로만 들어오는 데다 단거리를 이동하기에는 요금이 너무 비싸 구내 교통으로는 사실상 의미가 없는 수준입니다. 다른 강남 삼 구 지역과 마찬가지로 일반 철도 접근성이 좋지 않습니다. 에스알티 수서역이 개통된 후에는 그나마 나아졌지만 고속열차 이하 등급의 열차, 새마을호, 무궁화호, 누리호 등을 타려면 강남대로 변해서 서울버스 구천사백팔 번을 타고 영등포역으로 가거나 구 호선, 이 호선을 탄 후 노량진역이나 신도림역에서 일 호선으로 환승해 영등포역이나 용산역, 서울역으로 가야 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에스알티로 도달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니면 철도 교통보다는 고속버스나 시외버스를 타는 게 더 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급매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테헤란 아이파크 저층 매물로 이십육억입니다. 이천십사 년 지어진 사백십일 세대 육 개동으로 최고 이십오 층 아파트입니다. 도보 팔 분 거리의 도성초등학교 배정이며 진선여자중학교, 진선여자고등학교, 선릉역이 인근에 있습니다. 도곡한신 중층 매물로 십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지어진 사백이십일 세대 다섯 개 동으로 최고층 십오 층 아파트입니다. 도보 육 분 거리에 언주초등학교, 문성중학교, 문광여자고등학교가 인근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포주공 오 단지 스물다섯 평 중층 매물로 이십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지어진 구백사십 세대 여섯 개 동으로 최대 십사 층 아파트입니다. 이십 년 십이월 조합 설립인가가 되었으며 이십이 년 십이월 천이백칠십칠 세대의 아파트를 짓는 것으로 건축심의가 통과되었고 이십삼 년 사월 사업시행인가 총회 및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한 아파트입니다. 도보 삼 분 거리에 양전초등학교, 경기여자고등학교가 인근에 있습니다. 강남 팔 학군과 대치동으로 대표되는 교육의 메카로 불립니다. 대치동 학원가는 서울의 심각한 저출산과 인구 유출, 고령화로 인해 이천 년대 전성기에 비해 위세가 줄었지만 서울 내에서는 강남의 학생층 인구 감소가 그나마 덜한 편이어서 서울 내에서 목동, 중계동 같은 경쟁자들을 밀어내고 독보적인 최고 위치에 올랐으며 팔 학군의 학교들은 뛰어난 입시 성과를 자랑합니다. 사교육의 메카라고 불리는 대치동에는 대로변부터 깊숙한 골목까지 대규모, 소규모 학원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덕분인지 이곳 학생들은 무려 초등학교 때부터 상위 일 퍼센트부터 최하위까지 대부분의 학생이 학원을 거의 습관적으로 다니는데 학원을 가야 하기 때문에 강남군의 고등학교들은 야간 자율학습과 보충 수업이 강제로 이루어지지 않기도 합니다. 명실상부 서울 최고의 학군을 자랑하는 지역이기에 이곳에 거주하는 자녀들의 부모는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공부를 아주 많이 시키며 교육열이 높은 부모님들은 일부러 자식 교육만을 목적으로 강남에 이사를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상 강남구 입지 분석과 케이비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만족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지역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산인사이드였습니다.